사랑의 하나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만을 높입니다. 저는 십자가 뒤로 감춰주시고 예수님 말씀만 전하고 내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에게 주셨던 주님의 그 말씀들을 듣고 전합니다. 그리고 듣는 자들이 또 도전을 받고 또 본인들을 잘 점검하여서 주님 앞에 더 거룩한 자들로 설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어제 간증을 했는데요. 어제 간증 한 거를 오늘 좀 더 얘기하고 이어서 주님이 또 주신 말씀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이 저에게 주셨던 말씀이 저번 주 화요일 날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으로 잠언 말씀을 읽고 있는데 <laughs> 잠언의 지혜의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주님이 말을 지키는 것이 지혜 중에 하나라고 알려주시면서 말을 지켜야 된다고, 말을 조심히 해야 되고 말을 적게 하고 말로 인해서 제가 죄를 많이 진다는 거 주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제가 혼자 집에 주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누구랑 대화를 한다거나 그러면은 꼭 죄를 짓게 되더라고요. 제가 자각하지 못하더라도 주님이 보시기에 죄면 죄잖아요. 주님이 보시기에 이거 합당치 않은 말이다 하시면, 무익한 말이다 하시면 그건 죄니까 주님께서 그런 부분이 많았나 봐요. 제가 저를 보실 때 그런 부분이 많아서 저에게 지적을 하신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말로써 거룩해야 된다. 말로 죄짓지 말아야 된다. 입을 지켜라. 주님이 계속 그런 말씀하시고 또 험담하지 마라. 이간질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무익한 말하지 마라. 이렇게 수근수근거리지 마라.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고 좋은 말도 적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것까지 주셨어요. 그러니까 좋은 말이라고 해도 이렇게 길게 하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과장하지도 말고 거창하게 말하지도 말고 딱 있는 그대로만 이렇게 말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주님께서 그거를 며칠 동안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에게 말 조심해라, 말 조심해라, 말 조심해라. <laughs> 그래서 말씀으로 또 이렇게 주시니까 확실하잖아요. 말씀은. 그리고 말씀은 진리니까. 그러다가 제가 말로 또 실수하는 경우가 생겼어가지고 상대방이 상처를 받고 또 낙심하고 좌절케 만들고 울게 만든다던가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죄송했어요. 하나님 분명히 나에게 경고하셨는데 나의 말로써 상대방에게 큰 상처를 줬구나, 마음 아프게 했구나. 그것에 이제 그 상대방에게도 미안하고 또 예수님한테도 너무 죄송했어요. 아, 주님이 그래서 나에게 며칠 전부터 계속 말을 조심하라고 경고하셨구나. 사람이 말을 뱉으면 말을 받는 사람 쪽에서는 그 상처가 오래 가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말을 조심히 하라고 하셨다는 것을 또 그 순간 알게 하셨고, 주님께서 이 무익한 말을 자꾸 내뱉는 제 모습을 보면서 한탄하실 수밖에 없겠구나. 그리고 신부로 들림받고 싶다고 하면서 입을 거룩히 지키지 않는 것은 신부의 자격이 없는 것 같다라는 그 마음도 왔었어요. 그리고 어제는 주님이 교회에서 이제 예배 끝나고 예언을 받는데 예언 속에서 주님이 저를 낮추시겠다고, 그리고 더 낮아지라고 <laughs> 더 겸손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저를 예언했을 때 주님이 교만하다, 너 교만하다, 그리고 자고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셨었어요. 내가 너에게 경고하지 않았느냐, 자고하지 말라고, 그러지 말라고 내가 경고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이렇게 마음이 높아진 거예요. 제가 마음이 높아졌었는데 주님이 그거를 이제 그러지 말라고 경고를 하셨어요. 경고를 하셨고, 그렇게 돼서 교만한 자들이 얼마나 많이 버림받았는 줄 아냐. 들림받는다는 약속 받고도 나 이제 들림받아. 나 예수님 지금 오셔도 들림받는데 해도 다 자고해서 떨어져 탈락된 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자고하느냐. 그러다가 너도 탈락될 수 있어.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셔서 무섭더라고요. 그러고 집에 가서 이제 집에 가자마자 집을 청소하고 씻고 이제 말씀을 바로 봤는데, 말씀에 예레미야를 제가 지금 읽고 있어요. 근데 예레미야 13장 15절에 말씀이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laughs> 말씀하시느니라. 13장부터 읽기 시작했는데 14장 15절에 딱 교만하지 말지어다 이 말씀을 또 주시는 거예요. 아, 예언뿐만이 아니라 주님 말씀으로 나에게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는구나. 그래서 확신이 들었죠. 아, 주님이 나에게 확실하게 말씀하신 거구나. 주님이 이렇게 여러 방법으로 주님은 꿈으로도 말씀하시고 환상으로도 보여주시고 다른 사람 입을 통해서 아니면 말씀으로 기도로 예언으로 여러 환경으로 여러 방면으로 주님이 다 말씀하시잖아요. 주님이 저에게 이렇게 여러 사인을 주셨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거를 빨리 고치지 않으면 분명히 주님이 징계를 하시겠죠. 그래서 주님이 교만하지 말라고 초장에 잡는 느낌이었어요. <laughs> 뭐 이렇게 너무 말을 안 들으면 결국에는 회초리 들어서 이렇게 때리잖아요. 주님이 어제 제가 제 환상을 봤을 때 예수님 옆에 채찍 들고 있었거든요. 채찍 들고 있었고 표정이 안 좋으시면서 교만하지 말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이러시면서 이거 이렇게 들고 계신 거예요. 때리진 않았는데 들고 계시더라고요. 다른 이제 강 목사님 예언을 통해서 주님이 이제 웃으시는 걸 보여주셨는데 제가 제 <laughs> 예언할 때는 주님이 이렇게 근엄한 표정으로 이렇게 경고하시는 걸 보면서 근데 시험 들지는 않았고 오히려 감사했어요.
칭찬만 받고 이게 영적인 것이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 동전의 양면이 있는 것처럼 주님이 나를 분명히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만족해 하시는 부분이 있지만 또 반대편으로 주님 보시기에 죄된 내 모습 때문에 마음 아파하시는 부분이 반드시 있잖아요. 누구나 다 있잖아요. 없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칭찬받기만을 좋아하는 건 위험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책망받고 너 이거 잘못됐어, 저거 잘못됐어, 이거 고쳐야 돼, 저거 고쳐야 돼 이렇게 가르침받고 훈계받는 것이 훨씬 더 나에게 약이 된다. 그리고 그것이 영적 성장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라는 거를 어제 다시 한번 더 느꼈어요. 그래서 전에 같았으면은 그런 말 들으면은 마음이 좀 주저앉고 하, 나 교만하대 어떡해 그랬는데 지금은 맞아 나 교만해. <laughs> 맞아 나 교만한 거 맞아. 나 요즘 마음 높아진 것도 맞아. 마음이 좀 풀어졌던 것도 맞아. 그러니 지금부터 정신 다시 차려서 빨리 교만한 거 고쳐달라고 빌자. 하나님한테 빌자. 그냥 무조건 빌자. 도와달라 하고 고쳐달라 하고 무조건 빌자. 그리고 회개하자. 그런 마음으로 나아갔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별로 이렇게 괴롭지 않은 거예요. 왜냐면 예수님이 나 진짜 사랑하니까 그 말 해준 거잖아요. 나 살리려고. 나를 살리고자. 나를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 나라에 데려가기 위해서 이 땅에서 해결을 봐야 되기 때문에 나한테 알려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은혜로운 거예요. 요즘 주님이 계속 칭찬만 해주셔서 약간 불안했거든요. <laughs> 아, 너무 칭찬만 해주면 나 이거 마음이 또 높아지는데 이런 마음이 들어서 주님한테 살짝 기도는 했었어요. 주님 저 요즘 좀 교만한 것 같아요. 그러니 저 좀 혼내주세요. <laughs> 했는데 예언으로 주님이 딱 이렇게 혼내주시니까 감사합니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모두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낮아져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아멘.
네.
아멘.
아까 주님이 또 버스에서 주님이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교회 오는데 겸손한 자일수록 겸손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일수록 앞자리 간다고. 주님이랑 가까이 간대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큰 자가 앞자리 가는 것도 맞지만 겸손한 자가 앞에 간다고 그런 마음을 딱 주시면서 아, 주님이 그래서 겸손을 그렇게 강조하시는 거구나. 주님이 가까이 두려면 겸손해서 진짜 이 이마가 땅에 닿아서 고개를 들지 않는 정말 그 정도로 낮아지는. 제가 그래서 기도할 때 그랬거든요. 주님, 저 지하 30층까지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그냥 낮아지겠습니다. 스스로가 낮아지겠다고. 주님이 낮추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스스로도 내려가겠다고. 내가 제일 못난 자리, 내가 제일 사람들이 보잘것없어하는 그 자리 내가 가겠다고. 그래야 예수님한테 사랑받으니까. 그래야 예수님한테 예수님 얻을 수 있으니까. 그것이 방법이라는 거, 비결이라는 거를 알고 나니까요. 그 기도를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또 크고 작은 주님께서 저를 이렇게 낮추시는 그런 게 오겠지만 감사함으로 받으려고 지금을 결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 상황 가면은 또 제가 또 힘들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 꽉 붙들고 가려고 합니다. 저도 여러분도 모두 그렇게 우리 예수님 꽉 붙들고 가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자로 예수님 충만히 사랑해서 모두 앞자리 가는 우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께 영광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하며 또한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그런 자가 주님 나라에서도 큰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앞에서는 주님과 가까이서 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 앞에서 항상 겸손함으로 낮아지고 또 자기 스스로를 낮추고 자기 자신을 쳐서 주님 앞에 복종시키는 자가 되어서 우리 예수님 기뻐하시는 자가 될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
영광.